아니, 거울공주는 먹으라는 캔은 안 먹고 코난을 개 잡듯이 잡아서 쫓아내보네. 아따, 싸납다 가시네. 얼른 여우도 와서 먹고 시루도 와서 먹고 그래. 나는 그냥 지나갈 거야. 새꾸들한테 썩 들어가 보네. 우리야 둘이구만. 둘이 우리 얼른 와. 사료도 여기치 다 떨어졌구만. 응? 뭐 지가 먹다 않고 새꾸들한테 다 뺏기겠지만. 왜 캔 안 먹어? 응? 아가들 잘 키우고 있어? 숨 쉬냐? 응, 숨 쉬구만. 아따니 건드렸다고 싸납는 거 봐라. 새꾸들. 오, 웃긴다. 아니, 캔 좀 먹으란게 왜 캔도 안 먹고 와. 너 때문에 캔을 딴디. 새벽부터. 요새는 너 때문에 두 번씩 딴디. 응? 통통하니 잘 키웠네. 아이고 이뻐라. 잘 지켜 아가들. 응? 우리 둘이 세나처럼 잘 지켜. 고생했어. 엄마 여기 있다. 건강하게 튼튼하게 커. 지금 엄마처럼 부추 심었구만. 네임 부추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앞에는 더 씻고. 엄마 똑 닮았구만. 토론만 틀리지. 쉬고 있어. 캔도 안 먹고 가시네가 쏙 들어와 버리네. 여기 개방해 놓은 게 애들만 신났어. 아깽이들. 뭐요? 어른들이 왜 하나도 없지? 여우도 나가버리고 순돌이도 나가버리고. 아, 아까 거울공주 악수고 막 소리치고 채플린 쫓아내는 통게 다 나가버렸구나. 똘망이도 나가버리고. 단풍아, 귀두리가 또 끊쳐본다. 얼른 와서 고기 좀 먹고 코 자. 괜찮은게.
아휴 세상. 얼른 와. 거울공주 소리 한번 치고 그냥 채플린을 그냥 악착같이 쫓아내버린 게 애들이 싹 놀래서 나가버렸네. 불과 몇 분 차이로, 몇 초 차이로 아, 꼬물이들 보고 나온 게 없어져 버렸네. 우리가 코난이랑 띠롱이랑 없어. 평상 밑에도 없어. 우리도 지금 내 뒤에 저 생가상에 도망가서 헉, 여우 저 나가버리네. 가서 그 장미랑 데리고 와. 캔을 두들면 좀 듣고 와야 된디. 아이고 신났네 우리 코난. 시루야 너도 얼른 먹어. 나도 이제 들어가 봐야 돼. 너무 오래 바깥에 있었어. 또 퇴근해서 봐야지 뭐. 아이고 다리야. 전자동이요. 아고 다리야 아이고 허리야. 전자동이요. 나도 모르게. 단풍아. 단풍. 우리 저거 삽 뒤에 숨어있네. 알아서 해. 나 들어가면 와서 먹던지. 들어가마. 우리 안방 애들도 챙기고 밥 한 술 후딱 번개불에 콩떼기도 후루룩 짭 하고 나도 갔다 와야지 뭐. 또 그래야 또 하루가 시작이지. 오늘 또 감사하며 화팅이다 아가들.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.